미국은 50개의 주와 1개의 특별주로 이루어진 국가이다. 한 개의 특별주는 수도가 위치한 워싱턴 DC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주는 로스앤젤레스이다. 가장 인구가 많은 주는 뉴욕주로 약 2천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로스앤젤레스의 인구는 약 1,300만 명입니다. 미국은 세계에서 네 번째로 인구가 많은 국가이다. 미국은 중국과 인도에 이어 세 번째로 인구가 많은 국가입니다. 다음 중 미국인이 아닌 인물은? 나이팅게일은 영국의 간호사입니다. 다음 중 미국의 국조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흰머리수리입니다. 1782년에 미국의 국조로 정해졌습니다. 미국에서는 아메리칸 이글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다음 중 미국에서 시작된 브랜드가 아닌 것은? 샤넬은 프랑스, 아디다스는 독일에서 시작된 브랜드입니다. 다음 중 자유의 여신상과 관련이 없는 것은? 맨 처음은 구리의 붉은 빛을 띠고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며 구리가 공기 중에서 산화하는 특성으로 인해 지금의 푸른빛을 띠게 되었습니다. 성조기의 별 50개는 무엇을 상징할까요? 성조기의 별 50개는 미국의 50개의 주를 상징합니다. 스타벅스 1호점이 위치한 주는 어디일까요? 스타벅스 1호점이 위치한 도시 시애틀은 워싱턴주에 있는 도시입니다. 미국 1달러 지폐에 있는 인물은 누구일까요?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입니다. 맞추신 정답의 개수를 댓글에 공유해보세요. 그리고 퀴즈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